오늘은 즐거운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. 오늘은 어떤 추억을 만들 수 있을까? 너무 대담해 보이려나? 잘 어울리는 거 맞지? 수영복은 얼마만인지 모르겠어. 이 어지럼증은 나아지지 않네. 열사병에 걸린 기분이야. 누가 훔쳐보진 않겠지? 프라이버시는 중요해. 아무도 다치지 않으면 좋을 텐데. 모래사장에 구멍을 파는 함정도 있다던데. 여긴 답답한 느낌이 들어. 다른 곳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물을 뿌리면 조금 깨끗해질까? 양궁은 해본 적 없는데 화살이 날아오진 않겠지? 오늘은 한껏 땀을 흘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여긴 조금 서늘하네. 오싹오싹한 느낌이야. 담력 시험 해보고 싶네. <laughs> 잠시 쉬어가 볼까? 기도할 정도의 여유는 있겠지? 부디 이 즐거운 시간이 계속되길. 길을 잘못 든 것 같은데. 바다는 이 방향이 아닌가? 오늘은 공장도 쉬는 날인가 봐. 여기도 텅 비었구나. 여름철도 화재는 조심해야 해. 내가 있으면 소방차는 필요 없지 않을까? 벌레에 물리지 않으려나? 공기가 깨끗해서 좋은 것 같아. 뭐라도 걸치고 올 걸 그랬나? 기름이 묻지는 않을 거야. 아마도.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는다던데. 기름을 조금 가져가서 모닥불을 피워볼까? <laughs> 여기서 수영은 못하겠지? 해변으로 가고 싶은데 배가 보이진 않네. 열사병은 언제나 조심해야 해. 얼음을 조금 가져가 볼까? <laughs> 이런 날에 병원 신세를 지기는 싫어. 호텔이 많이 어수선하네. 조금 더 깨끗한 호텔이었으면 좋았을 텐데. 내 힘으로 조금 정리해볼까? 오늘은 그 사람 휴가라고 들었어. 아무도 없지? 힘 조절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경찰이 안 보이네. 휴가라도 간 걸까? 누구나 휴식은 필요해. 주민등록증 검사를 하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보기보다 꽤 깊을 것 같아. 바다로 가고 싶은데. 여긴 들어가고 싶지 않아. 드디어 바다에 왔어. 해변가를 조금 정리해볼까? 모래성 같은 것도 쌓으면 재밌을 것 같아. 내가 다니던 학교엔 수영장이 있었어. 수영 수업을 잘 받아둘 걸 그랬어. 수영을 못하는 건 아니야. 특기가 아닐 뿐이지. 발만 담궈도 꽤 시원할 것 같아. 계곡도 나쁘진 않지만 이 차림으론 조금 생각했던 것보다 맑은 물이구나. 향 냄새.
벌레도 쫓아낼 수 있을까? 여기도 조금 정리할 필요가 있겠어. 템플스테이. 마음을 진정시키기에 좋을 것 같아. 모두 다 휴가라도 간 걸까? 조금 쓸쓸한 기분이야. 어렸을 땐 가족과 함께 놀러 갔었는데. <coughs> 아, 여긴 청소가 필요해 보여. 이 세상에 쓸모없는 것은 없어. 여기 있는 물건들도 빛을 보는 날이 올 거야. 여긴 금지구역이야. 여긴 위험한 곳 같아. 안전한 곳으로 가자. 장난감 같네. 한참 모자란 것 같아. 이게 아닌가? 아직 무언가 부족한 것 같아. 조금은 쓸만해진 것 같아. 아까보단 더 나은 것 같네. 꽤 좋은 것 같아. 이제야 괜찮은 게 나왔네. 이 정도면 쓸만하지 않을까? 와, 빛이 나는 것 같아. 작은 보석 같은 걸? <laughs> 마치 밤하늘의 별을 보는 것 같아. 물장난이라도 해볼까? 조금 차가울 거야. 조금 차가울 거야. 물풍선 같아. 이건 어때? 꽤 시원할 거야. 잔잔한 물결처럼 더위를 식혀줄게. 헛! 헛! 핫! 에잇! 더 많은 추억을 거센 파도처럼 더 차가워진 것 같아. 이번 여름은 문제 없겠어. <laughs> 수영을 잘 못하는구나. 괜찮니? 힘 조절 한 건데. 미안해, 정말. 이런 날까지 어쩔 수 없었어. 항상 즐거운 일만 있는 건 아니라지만. 오늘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모두 함께 즐거울 순 없는 걸까? 난 행복할 자격도 없는 걸까? 적어도 고통 없이 갔으면. 부디 이게 끝이길. 아, 언제 끝나는 걸까? 오늘만큼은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었는데 우리의 추억이 더럽혀졌어. 추억이 또 하나 늘어났어. 오랫동안 기억하고 싶은 장면이야. 바베큐를 하려면 어쩔 수 없어. 아프진 않았을 거야. 아마도 마음이 아프지만 내 모자는 없겠지? 쓸만한 게 있을까? 어디 한번 차가운 음료수가 있으면 좋겠어. 뭐가 들었을까? 양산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이걸로 모래에 글씨를 써볼까? 물이 튀어도 괜찮아. 수영복이니까. <laughs> 바베큐가 기다려지네. 머리에 꽂으면 이상해 보이려나? <laughs> 바베큐 할 때 같이 구워볼까? 돌탑 쌓기도 재밌겠어. 마실 수 있는 물일 거야. 부디 고통 없이 갔길. 미안해. 꼭 이래야 하는 걸까? 언젠가 오늘을 추억할 수 있으면 좋겠어. 즐거웠어. 오늘만큼은. 어? 못 봤지? <laughs> 우리의 추억이, 즐거웠던 기억이. 역시 난 행복할 자격이 아쉬워. 즐거웠던 만큼 더. 다음번엔 더 많은 추억을 만들자. 우리의 추억이 이렇게 끝나다니. 난 한때의 휴식도 허락받지 못하는 걸까? 너무 허무한 결말이야. 너 정말 강하구나. 어디로 가야 할까? 모여야 할 것 같아. 기다리는 게 어떨까? 알겠어. 음식이 필요해. 음료가 필요해. 괜찮니? 일어설 수 있겠어? 방금 아주 좋았어. 정말 고마워. 미안해. 조금 더 가리는 편이 좋았을까? 오늘은 꼭 내 마음속에 추억으로 간직해둘게. 나이에 비해 조금 과격한 것 같다고? <laughs> 어떤 의미니? 물에 빠져도 괜찮아. 내가 구해줄게. <laughs>